코로나 확진 증가와 함께 실적 발표와 함께 연일 주가는 밀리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유튜버를 해서 다루는 분들도 적어지시고, 그럼에도 저는 여전히 같이 성장주로 믿고 주가가 밀릴 때도 오를 때도 시장에서 보여지는 그대로 읽도록 해보겠습니다. SK바이오팜은 관계자는 세노바메이트는 코로나19 여파에도 최근 10년간 미국에 출시된 뇌전증 신약의 출시 초기 처방 실적을 크게 상회하는 성과를 나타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SK바이오팜이 재즈사에 기술 수출한 수면장애 신약 솔리암페톨의 2분기 매출은 전분기 대비 약 4.5배 상승한 100억 원을 기록했다. 지난 5월 독일 출시를 시작으로 향후 유럽 시장 판매도 본격화될 전망이다. 일반적으로 미국 제약시장에서 신약 출시할 경우 첫 해에는 약제보험 등재하기 위해 보험사와 협상 및 계약 체결을 한다. 신약 출시 후 1년 이내에 보험사 등재 비율은 업계 평균 90% 수준이다. SK바이오팜은 신약 처방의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는 보험사와의 계약 체결 확대를 통해 처방 실적을 높여나갈 것이라고 밝혔다. 현재 기술적으로 SK바이오팜은 하방이 열려져 있는 역배열의 신새내기주입니다. 현재 16만 2,500원까지 밀려왔고요. 두 달 정도가 되게 되는데, 한 달 보름 정도가 되죠. 7월 2일 상장했으니 아직 기술적인 차트상으로 볼 수는 없지만 점차로 바닥 상태, 그라운드 상태, 과매도 영역으로 돌입하는 것 같습니다. 주봉과 월봉은 의미가 없기에 들여다보지 않겠고 기술적으로 분봉으로만 이 모습을 보겠습니다.
현재의 모습은 첫 번째 상한가 12만 6천 뭐 이 정도 가격이었죠. 두 번째 점 상한가가 이와 같은 자리 16만 5천원 자리였죠. 거기보다도 하회한 16만, 금요일에 16만 원도 약 좀 잠시이지만 무너졌던 모습이고요. 현재의 주가 모습은 이와 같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만 좀 더 확대 해석해 보겠습니다. 현재의 흐름으로는 19만 2,500원에서 횡보하다가 무너졌고, 점차로 횡보하다가 밀리고 횡보하다가 밀리고, 처음에는 이 자리에서 지켜지지 않을까 했었지만 코로나 확진 증가세로 인해서 큰 지수 급락이 나왔죠. 그래서 다시 한번 주가가 밀리고 횡보하다 밀리고 횡보하다 밀리고 다시 한번 하락하고 횡보하고 하락하고 횡보하고 현재 이 모습이지만 여기에서조차도 아직 16만 5천원 이하에서도 이평선들이 모아지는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금요일 거래량은 40만 주 정도 의 모습을 보이고요. 아직은 추매의 모습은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잠시 관망의 분위기로 가는 것이 좋을 듯해 보이고요. 외국인은 이제 2.13% 166만 주, 지난 금요일에 어제죠. 6,760주를 매도한 모습이고요. 제 기억에는 170만 주, 180만 주의 보유 물량이 밑돌게 되게 되면 좌우의 지수 편입이 되었을 적에 상당히 공격적으로 들어올 소량의 매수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160만 주 2% 너무 지나치게 적은 것 같습니다. 최근의 수급 상황은요. 계속해서 외국인은 소폭 소량을 사다가 다시 지수 급락에 따라서 5만 주, 4만 주, 13,000주, 3만 주 등등을 팔고 있습니다. 금요일에는 최저 6,700주 팔았고요. 연기금도 지속 매수하다가 이틀 매도하고 다시금 28,000주, 29,000주 정도 사들였다가 금요일에 다시 12,000주. 수급 상황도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제 생각을 해보게 되면 거래량은 20만 주 정도 선으로 줄어들고 하방의 경직자리가 나왔을 적에 다시 추매에 지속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을 듯 싶습니다. 현재는 이평선들이 하방으로 열려져 있는 상태고 일봉상에서도 5일선이 흘러내리고 있는 상황이어서 관망의 분위기가 더 좋지 않을까. 그렇다라고 해서 회사의 기업가치의 훼손이나 이런 부분은 저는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좀 더 공격적으로, 물론 회사에서 지금 퇴사 인원들도 70여 명에 육박한다라고 하지만 그와 같은 문제는 고급 인력을 다시 모집하고 하게 되면은 잠시 충격은 있겠지만은 중장기적으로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로 인해서 주가가 밀리게 되면 저점이 형성되고 따라서 저점에 적당한 가격의 응집이 생기면 매수와 매도의 균형이 이루어지게 되면 추매하는 저점 추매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나쁘게 보지는 않습니다. 현재는 어쨌거나 하방으로 열려진 상태, 18만원, 19만원. 어느 구독자분께서 18만원, 19만원 정도를 샀는데 손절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것은 각자의 생각대로 투자의 매매 형태로 하시면 되겠고요. 저 같은 경우는 18만, 19만원 이하에서는 절대로 손절할 수가 없지요. 단기로 들어간 입장도 아니고 신약에서의 1년 정도는 기본 단기 투자에 해당하는 것을 저는 알기에 절대로 18만원, 20만원 이하에서는 팔 의향은 전혀 없습니다. 지난 주말에 간밤의 상황도 미증시는 상당히 큰 폭의 상승을 보였죠. 190포인트의 나스닥에 상장했고, 다우존스가 상장했고, 나스닥 역시 46포인트 상장했고, 그렇지만은 최근에 기사를 보게 되니까 한국이 80%로 세계에서 가장 코로나 사태로 해서 주가 급등을 이루어서 그와 같은 모습에서 지수 조정이 이루어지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고요. 종합주가지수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연일 계속해서 하회하다가 지난 어제의 금요일에 윗꼬리와 아랫꼬리 긴 모습의 도지 캔들이 나와서 다음 주에 시작될 지수 반등 21선을 돌파할지, 여부가 따라서 지수 하방 경직이 저점이 되겠지 않겠느냐 바라보고요. 코스닥 종합지수 역시 61선을 터치했습니다. 이곳에서는 지지 여부를 보여줄지 다음 주 시장에서 결정 나겠네요. 그에 따라서 SK바이오팜도 16만원대에서 또는 16만 5천원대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터닝포인트 할지는 시장에서 잘 지켜봐야 될 것이고요. 장기 보유자, 1년 이상의 보유자분들께서는 글쎄요, 제 생각이지만 손절의 의미는 의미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느 유튜브를 잠깐 보니까 거바대 말이 맞지 못됐어 라고 그런 말도 하시는 유튜브분들 계시던데 너무 경솔하지 않으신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많이 힘든 장입니다. 그래서 SK바이오팜 고점에 매수하신 분들의 위안을 드리고요. 힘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절대로 가치훼손이 있는 회사가 아니고요. 장기 성장주 분명히 확실합니다. 잠시 소낙비처럼 주가가 밀리는 상황이니 잘 견디시기를 바라는 마음 남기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